뭐야. 와, 4123. 맨디 급여 좀, 맨디랑 뭐 풀백 좀 줄이시고 포그바를 올리시는 게 나으실 것 같은데 이거는. TC 시즌도 솔직히 사람이 쓸 카드는 아니라 포그바는 GR이지. 나라면 저거 키퍼 급여 줄였다. 공간 나니까 조금 들어가다가 호날두. 아이고, 합이 안 맞았네. 끊고, 어? 하지만 페리시치의 수비 지원. 에이, 이건 뭐 슈팅이야 크로스야 뭐야. 잡고 아래로 사이드 찢고 톡 위로 길게, 아니 더 길게 줬어야 되는데. <laughs> 게이지 이것보다 더 세게 채웠어야 되는구나. 이러면 이제 줄 데가 없지. 줄었구요. 와, 역시 호날두. 놓치는 법이 없어. 이거 솔직히 각도 되게 좁았는데 이걸 꽂아 넣네. 역시 호날두. 자, 인성은 글러먹었지만 피파 성능 하나만큼은 탑급이야. 아이고, 호날두의 수비 지원. 난 원탑까지 내려서 수비로 쓰기 때문에. 뭐야, 이걸 버틴다고? 와. 아이고, 이걸 호날두가 못 버티네. 오케이. 아이고. 야야야, 쳐라! 와, 쳐라! 어우, 쳐라. 어우, 쳐라. 위험해, 쳐라. 엥? 오케이, 오케이, 파울. 이런 상황에선 힐 플릭으로 파울 얻는 게 개꿀이죠. 뒤에 한번 줬다가.
뭐야, 아이고. 아래로 쭉 뒤로 주고 아래로 길게. 뭐 4점 정도야 뭐. 쭉. 호돈, 아이고. 짧게 홍철 바란. 아유. 어짜. 어야, 이걸 못 뺏었네? 끙짜. 아유, 푸티 버티고. 야, 푸티가 몸싸움이 강한 거야? 말디니가 약한 거야? 오우. 역시 음바페라 이거 못 넣었다. 조금만 더 키 컸으면 이건 들어갔겠다 진짜. 음바페가 확실히 스탯만큼의 헤더가 안 나와. 키 때문인지 스탯 자체는 진짜 톱에 넣어도 되는 스탯인데 헤더가 생각보다 약해. 공 자체를 못 따. 그리고 방금은 정말 프리했는데도 이걸 못 땄네. 음바페. 와, 크로스 진짜 잘 올라갔다 이거. 이렇게 말하자마자 음바페가 따버리네. 아이, 한 골 더 넣으면 되니까. 아이? 씨, 뭐야 이거. 오케이. 아이고, 못 뺐네 이거. 에이, 안 되죠. 길게 풀백 이용해서. 아, 이게 막히네. 야야야. QS 위쪽으로. 아다리 좋구요. 가운데로 쏙 빼고.
아, scoop turn 진짜 잘 쳤는디. 옵 아닌가 이거? 아님 말고. 와, 패스 진짜 깔끔했다 이거. 진짜 잘 주셨다. 아, 이게 먹히네? 뭐야? 마크도 잘했는데 이거 먹혔네. 확실히 저런 모습들 때문에 사람들이 큐떡을 안 쓰게 되는 것 같아. 너무 불안정해, 큐떡이. 너무 불안정해. 패스까진 좋은데 그 패스 이후에 연결 과정에서 너무 야! 아, 미친, 이걸 못 놓치는 법이 있네. 야, 씨. 호돈. 오케이. 호돈이 놓치면 네이마르가. 아, 로드웰이었나 방금 패스? 사이로 되게 잘 줬다 이거. 선수 간격이 좁아갖고 패스가 이어지기 좀 힘들었긴 했는데 이건 로드웰 패스가 진짜 좋았다. 굴리트 잡고 쭉 내려 끌면서, 어? 이게 연결이 됐네. 근데 페리시치 짧게 주고 위쪽으로 길게 ZW. 오케이, 한 명 벗기고 크로스 호돈 마무리. 이 정도는 기본적이니까. 보면은 확실히 사람들 경기하는 걸 봐도 큐떡을 진짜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불안정하고 막상 큐떡으로 포백 라인을 깨고 공이 전달이 된다 한들 트래핑이 너무 불안정하기 때문에 논스톱 슈팅을 찰 수밖에 없는 선택지가 없으니까. 그리고 큐떡 결계 때문에 선수 느려지는 것도 크고. 아유, 망했다 이거. 와! 미친 돈나가. 확실히 큐떡이 너무 불안정해서 안 쓰게 되는 게 있어. 아이고. 엥? 홍철. 뭐야 이거 약발. <laughs> 난 뭐 안타 친 줄 알았다 방금. 씨.
와, 야! 와. 진짜 돈나가 미쳤다리, 미쳤다. 와. 근데 이건 상대가 진짜 너무 못하신 것도 있는데. 진작에 걷어내셨으면 되실걸. 아니, 걷어냈대. 진작에 그냥 차셨으면 되는데 왜 굳이 그렇게까지. 아, 아래로 살짝 실패했네. 감사. 확실히 큐떡은 불안정해. 응.